아, 구경하신다고요? 네, 물으셔도 되는데요. 무료 상담인데. 네, 일단, 어, 여기는 부산 해운대 달맞이에 있는 아우라 타로샵의 오로라 타로 힐러입니다. 어, 상담 힐러이고요. 음, 네이버 카페 부산타로 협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지금 하는 거는 일요일 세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삼십 분 동안 제가 무료 상담을 해서 유튜브에, 어, 녹화분이, 어, 지금 올라가는 거고요. 그래서 뭐 댓글이라든지 뭐 익명으로 되는 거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사랑의 수님 안 물어보시게요? 음, 다른 분들은 들어왔다가 잠깐 외출 또 누르셨거든요, 두 분은. 간단한 거 물어보셔도 됩니다. 네, 제일 첫 손님이니까요. 제 목소리 들리시죠? 네, 간단한 거, 어, 사람의 숙님 그 성별, 나이 질문 올리시면 되고요. 질문은, 어, 좀 뭐 상황이라든지 어떤 자세한 상황을 좀 올리시고, 어, 마지막에 질문하시면 됩니다. 성별, 나이. 아, 예, 또 들어오셨네요. 눈 뜨면 배고파님 안녕하세요. 아, 예, 목소리 들리시죠? 네, 봐드릴게요. 사랑의 수님 봐드릴까요? 그 다음에 눈 뜨고 배고파님 봐드릴게요. 뭐 간단하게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아예 올리셨네요. 네, 그러면은 눈 뜨고 배고파님 내용 적어 놓으시고 성별 나이 내용 적어 놓으시고 조금 이따가 올리시면 됩니다. 네, 사랑의 수님 다음에 해드릴게요. 자, 사랑의 수님 남자친구 서른여섯 살인데요. 음, 며칠 전 다녔던 직장을 또 간두고 지금 구직 중인데요. 아, 남자친구가 서른여섯 살 남자친구께 궁금하시네요. 언제 또 구해지려나요? 음, 며칠 전에 직장을 간두셨네요. 서른여섯이면은 조금 나이가 조금 있으신데, 그죠? 걱정되실 것 같아요. 지금 구직 중인데 언제 구해지는지. 자, 그러면 자, 사랑의 숲님 질문 생각하세요.
네, 아, 올해 계속 이러네요. 음, 네, 남자친구가 조금 깝깝한 연도인가 봐요. 그죠? 어, 그럼 달로 해서 제가 돈도 많이 부족합니다. 음, 올해 매월 달에 지금 취업 가능한지 봐드릴게요. 지금 남은 지금 팔월 달부터 해서 봐드릴게요. 사랑의 수님 질문 생각하세요. 남자친구 언제 취직될지 올해. 자, 남자친구 삼십육 세고요. 올해 팔월부터 볼게요. 어, 제가 볼 때는, 음, 지금, 어, 지금 구월 달이랑 시월 달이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런데, 어, 지금 구월 달에는 좀 여자친구의 영향력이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여왕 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어, 주변에 어떤 여성의 영향력이 있다 이 말이거든요. 취업이. 지금 남자친구가. 그래서 뭐 부모님, 엄마라든지 아니면은 주변에 뭐 여동생이라든지 지인이라든지 여성의 영향력입니다. 아니면 지금 본인이라든지 사랑의 수님이라든지. 예, 그래서 여왕의 어떤 영향력으로 인해서 뭔가 지금, 어, 이게 정복하는 카드죠. 에이스, 지금 검이거든요. 소드거든요. 그래서 뭔가 정복을 한다. 전쟁터에서 투쟁 중에 내가 뭐 승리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월 달에는 주변의 여성의 영향력, 뭐 음의 기운으로 뭔가 성공을 할 수 있다, 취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 저는 이제 뭐 여성의 어떤 영향력이 아니고 이제 스스로가 취업이 되는 거는, 어, 지금 시월 달이 나옵니다. 네, 이거는 펜타클 지금 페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현실의 시작을 얘기하고요. 지금 펜타클 어떤 견습생 소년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이 친구가 뭔가 지금 시월 달에 취업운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뚫고 나가는 거죠. 예, 뭐 정복하러, 뭐 일하러, 예, 뭐 검을 들고 뭐 나가는 전쟁터 나가는 모습이고, 뭐 결론적으로는 펜타클 지금, 어, 왕이 나온다는, 나오, 나온다라는 거는 뭔가 어떤 취업운으로 해서 좀 안정이 좀 된다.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가장 유력한 거는, 어, 시월 달인데 구월 달에는 여성의 어떤 영향력으로, 어, 또 취업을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다니다 간두고 다니다 간두고. 근데요, 지금 어, 시월 달에 지금 들어갈 수 있는데 십일월 달에 악마 카드가 또 나오거든요. 그래서 악마 같아 뭐 이런 뜻이에요. 너무 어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십이월 달에 칼을 또 들었죠. 그래서 좀 이 사람이, 아, 지금 남자친구가 또, 어, 검을 들었다라는 거는 좀 냉철하게 뭔가, 아, 때려치울까 어쩔까 이런 어떤 상황이 온다라는 거죠. 견뎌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라일락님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사랑의 수님 했고, 그 다음에 눈 뜨고 배고파님 지금 올리셨고요. 지금 할 거고, 그다음에 라일락님 성별, 나이, 질문 좀 상세히, 어, 지금 뭐 조금 적어 놓으시고 나중에 올리시면 됩니다. 생각하고 계세요. 네, 네, 애고고, 예. 어쨌든 좀 불안하, 십이월 달에 또 검을 들어서 좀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 또 취직은 또 잘 되네요. 의외로. 어머. 자, 배고파님. 서른네 세 여성. 회사 이직한 지 사 개월 정도이고 사 개월 정도 하던 업무 대신 다른 업무로 바뀌었는데 그 업무를 제가 잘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음, 아, 회사를 이직한 지 사 개월 정도 됐는데, 어, 하던 업무 대신 다른 업무로 바꿨는데 그 업무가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음, 원래 하던 업무가 아니라 다른 업무를 또 하게 됐네요. 음, 네. 음, 네, 다른 업무로 지금 바뀌었는데 그 업무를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예, 바로 봐드릴게요. 자, 배고파님, 서른네 세 여성. 자, 지금 이 업무를 잘할 수 있을지 생각하세요. 네, 초긍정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초긍정심님 안녕하세요. 어, 지금 배고파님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일락님, 그 다음에 초긍정심님 해드릴게요. 무료 상담입니다. 자, 배고파님 질문 생각하세요. 어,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업무를 잘할 수 있을지.
자, 배고파님 업무를 잘할 수 있을지. 다른 업무를 지금 하게 됐는데, 아이고. 자, 이게 또 영 번 카드가 나오죠. 네, 이거는 번호가 없는 거예요. 영 번은. 여기 지금 적혀 있지만 사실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지금 안 해본 일을 좀 하게 돼서 굉장히 불안한 심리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걱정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원래는 지금 여제 카드라는 거는 여자 황제거든요. 원래는 굉장히 능력이 있는데 새로운 일을 안 해본 걸 하다 보니까 지금 결과 카드에 검의 십 번이라는 거는 거의 죽은 카드하고 같은 카드거든요. 그래서 정신적인 어떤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을 것 같은데, 음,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 스트레스는 좀, 이거는 사람과의 관계를 얘기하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주변에 물어볼, 이거를 잘 아는 어떤 물어볼 사람이 있으면 어떤 감정적인 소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컵의 육 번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주변에 좀 물어본다든지 이거를 잘 아는 사람한테 어, 좀 여쭈어 본다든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난 이거 정말 안 해봐서 너무 어려운데 어, 이거 좀 가르쳐 주세요. 예, 뭐 스승과 제자가 될 수도 있고요. 그죠? 조금 아는 사람의 조금 뭐 경험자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물어보는 어떤 장면이 보이기 때문에 아, 네. 바꾸기 전인지 지금의 난지 어떤 게요? 음. 명예 박봄님 안녕하세요. 예, 지금 많이 들어오셨네요. 네. 그래서 지금 배고, 배고파님이, 어, 이 일에 대해서는 스트레스는 어쩔 수 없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네. 아, 바꾸기 전에 일이 나은지, 지금 일이 나은지, 아, 맞죠? 그죠? 업무를 바꾼 지금이 나은지, 전에 업무가 나은지. 아, 예. 그러면 생각하세요. 그럼 바꾸기 전에 일이 나은지, 지금 업무가 나은지. 참, 둘 다 힘드네요.
둘 다 비슷하게 나왔는데요. 둘 다 힘들어요, 사실은. 어, 지금 바꾸기 전에 일도 사실 힘든 부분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뭐 잘할 수 있는 일은 맞는 것 같은데 그것도 힘들었던 것 같고, 그래도 지금 바꾼 일이기 때문에 뭐 바꿀 수 있다면은 모르겠지만 뭐 크게 어떤 그게 지금 안 보이거든요, 확률적으로. 그래서 그냥 제가 지금 바꾼 일을 열심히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열심히 해서 지금은 조금 뭐 마음이 안 간다 이 말이거든요. 컵의 사 번은 내가 지금 뭐 팔을 이렇게 하고 마음이 안 가는 장면인데, 그래도 아까 비슷한 카드예요. 컵 이 번이라는 거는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소통으로서 이 관계를 조금 대화를 하고 좀 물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라면은 어, 저는 지금 일을 좀 열심히 하는 게 좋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라일락님 안 하시고 긍정님 넘어갈까요? 어, 아, 라일락님이 한국분이 아니시구나. 어. 아, 예, 감사합니다. 배고파님. 지금 너무 많이 들어오셨는데요. 명예박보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꼬두스님, 제임스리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아까 라일락님 뒤에 하신다고 하셨죠? 그러면 삼십 분 동안 하기 때문에 못할 수도 있거든요. 어, 일단 그럼 넘어갈게요. 초긍정님. 네, 삼십, 어, 세 시 반까지라서 제가 오 분 일찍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한 세 시 한 이십오 분까지라서, 어, 일단 요 뒤에 분 먼저 할게요. 다음 주에 또 하셔도 되니까요. 초긍정님, 예, 올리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실 분은 명예박봄님, 그 다음에 꼬두스님, 요렇게 순서대로 할게요. 자, 지금 초긍정심님. 자, 삼십사 세 여성. 올해 십일월 이십오일에 중요한 시험을 보는데 합격운이 있을지. 음, 십일월 이십오일에 중요한 시험을, 예, 보는 합격운이 있을지. 어떤 건지 물어봐도 됩니까, 혹시? 뭐, 말씀하시 그러면 그냥 제가 봐드릴게요. 음, 그래도, 어, 타로점 무의식이라서, 어, 조금 정보를 주시는 것에서 무의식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정보를 조금 안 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좀, 어, 지금 타로점이 나올 것이고, 정보를 주고 좀 상세하게 주시면 그 안으로 좀 들어가는 어떤, 어, 타로점이 어떤 확률적으로 조금 더 올라갑니다.
아, 네, 라일락님 감사합니다. 네, 국가고시 알겠습니다. 자, 삼십사 세고요. 꼬두스님 다음에 제임스 림입니다. 네, 여기 순서대로. 음. 그래서 세 시 이십오 분까지라서 지금 제가 오 분 일찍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 동안이니까, 어, 지금 시간 되는 대로 계속 해드릴게요. 자, 국가고시 초긍정신님. 십일월 이십오일에 시험을 보는데 합격운이 있을지 생각하세요. 자, 초긍정신님 시월 이십오일 날 국가고시가 있는데 합격할 수 있을지. 역시 국가고시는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이게 국가고시가 지금 처음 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지금 몇 번 치셨어요? 음, 네, 무료입니다. 네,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타로 상담 검색하시면 유튜브에, 어, 지금 제게 아마 나올 겁니다. 네, 오늘 거도 조금 이따 올라가고요. 아, 좀, 좀 안타까운데요. 음, 어, 지금, 예, 펜타클 여왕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공부도 지금 잘 하시는 편이고, 어, 지금 능력을 가지고 있는 펜타클을 들고 있는 여왕의 모습이거든요. 작년에 한번 치셨고요. 어, 그런데, 어, 네, 이게 지금 데스 카드인데요. 자, 이 결과 카드인데, 어, 지금 결과 카드가 지금 여러 가지 좀 합쳤을 때 지금 같이 보거든요. 컵 육 번이 나왔다라는 거는 지금, 어, 좀, 어, 지금 과거의 어떤 영향력, 그냥 어떤 좋은 추억으로 남기다, 약간 이런 지금 좀 상황이 좀 보여져서, 어, 지금 부수적으로 본 카드도 지금 뭐, 지금 소드 팔 번이거든요. 그래서 좀 스트레스 속에 지금 매달려 있는 모습이라서, 어, 지금 학교 운이 조금 떨어집니다.
제가 봤을 때 확률로 봤을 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네, 뭐 안 되는 건 없습니다. 백 퍼센트도 없고요. 예, 그렇지만 지금으로 봐서는 약간 합격률이 조금 좀 아쉽기 때문에, 어, 더 열심히 하신다면 합격률이 올라갈 겁니다. 현재 그렇다는 거죠. 현재 기운. 예, 지금 초긍정심님의 지금 현재 지금 의식에서 지금 무의식을 보는 거죠. 그래서 확률로 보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정말 열심히 미친 듯이 공부를 하면은 확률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뭐 실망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명예 박봄님 계세요? 엄청 스트레스죠. 네. 스트레스 속에 뭐 이렇게 매달려 있는 카드였거든요. 자, 명예 박봄님 성별 나이 질문 상세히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꼬두스님, 그 다음에 제임스 림님인데, 어, 제임스 림님은 지금 시간이 될지 안 될지 일단 한번 해볼게요. 네, 삼십 세 남자 연애운 상담하고 싶습니다. 올해 사월쯤 잠깐 연애를 하긴 했는데 안 좋게 끝났거든요. 네. 음, 네, 댓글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초긍정신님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예, 박봄님이랄게요. 박봄님, 그 안 좋게 끝났는데 질문이 뭘까요? 안, 안 좋게 끝났는데 그냥 끝내는 걸까요? <laughs> 네. 음, 그 일 뒤로 연애운이 어떤지 상담하고 싶어요. 음, 언제쯤이라든지. 네, <laughs> 문장이, 네, 문장이 그냥 안 좋게 끝났습니다. 이게 끝내버렸네요, 그냥. 네. 음, 어떤 게 궁금하신 건가요? 간단하게. 뒤로 연애운이 어떤지, 그냥 올해 연애운 볼까요? 앞으로 좀 어떨지. 네, 사월에 조금 안 좋게 끝났잖아요. 예, 그냥 통보 마셨네요, 우리한테. 예. 그래서 지금 남은 지금 팔월 달부터, 어, 나의 연애운이 어떻게 될지 이렇게 봐드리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남은 지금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올해 나의 연애운이 어떻게 될지 박봄님 생각해 주세요. 자, 남은 동안 연애운이 어떻게 될지. 음, 올해는요, 연애운이 좀 약합니다. 봄님. 네, 박봄님. 음, 그래서 아까 그 연애도 조금, 어, 좀 부정적으로 된 것 같고요. 어, 올해 연애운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좀 현실적인 어떤 균형감이 맞지 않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뭔가 답답하다, 내 맘대로 좀 안 되고요. 어, 어떤 정복욕은 있어요. 지금 앞으로도. 그러니까 저 여자를 내 거를 한다라는 어떤 정복할 수 있고, 뭔가 좀 잠깐 만날 수 있고, 이런 거는 좀 있는데, 어, 아, 예, 감사합니다. 음. 좀 그런데 지금 이건 뭐 정보욕을 얘기합니다. 예, 지금 에이스, 지금 소드를 얘기, 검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지금 뭐 나무에 탁 꼽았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를 뭐 내 걸로 좀 만든다든지 한번 정복한다든지, 그러니까 한 번이죠. 일 번은 그죠? 어, 좀 그럴 가능성은 좀 있는데 이것도 내가 뭔가 노력을 해서 좀 얻을 수는 있는데, 아, 이건 뭐 정복이라는 거는 그냥 정복일 뿐이지 뭐 감정을 소통한다든지 내가 그 여자랑 뭔가 이어간다든지, 어, 좀 어떤 그분과의 어떤 그런 어떤 소통 이런 게 조금 부족하지 않나, 올해는. 그래서 뭔가 조금 뭔가 답답한 게 좀 많이 느껴지거든요, 연애운이. 어, 연애는 함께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내가 저 여자 너무 좋아, 찜했어. 그래서 너 내 거야. 이게 아니라, 어, 배려이기도 하고 희생이기도 하고 서로 간의 어떤, 어, 인간관계 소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올해는 약간 그게 조금 맞지 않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조금 정복욕은 있는데, 정복할 수는 있는데, 연애운은 좀 약합니다, 올해는. 네, 간단하게 보는 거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꼬두스님 계세요? 아, 상세하지 못한데. <laughs> 네, 원래는 굉장히 저는 그 상담 힐러라서 한 시간 동안 보통 보거든요. 그래서 계속 들어가는 편인데 여기는 뭐 어쩔 수 없이 지금 얼굴을 보는 게 아니라 좀 간단한 걸로 해서 무의식을 들어가기 때문에 좀 상세하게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네, 꼬두스님 해드릴게요. 꼬두스님으로 오늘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제가 오 분 일찍 시작했거든요, 오늘.
자, 그러면 꼬두스님까지 할게요. 자, 이십칠 세 여성. 애인과 계속 만나는 게 나을까요? 애정 자체가 문제인 건지 성격 차이로 계속. 제임스 리님 지금 시간 되면 잠깐 봐드리고 안 되면은 지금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일단 빨리 해볼게요. 성격 차이로 계속 싸웁니다. 어, 이 사람이랑 계속 만나면 노력하면 더 좋게 잘 사귈 수 있을까요? 음, 얼마나 만나셨어요, 고두스님? 아, 라일락님, 여기는 부산 해운대 달맞이에 있는 아우라 타로 샵입니다. 그 네이버에, 어, 아우라 타로 치시면 되고요. 네, 파워 블로그입니다. 어, 세 달 정도. 음, 네, 세 달 정도 만났는데 성격 차이로 계속 싸웁니다. 음, 노력하면 더 좋게 사귈 수 있을지. 네, 그럼 뭐 지금 세 달 정도 만났는데 이십칠 세 여성이고 만났는데, 아, 중이동이세요. 여기 중이동인데. 음, 네, 한번 오세요, 라일락님. 네, 일루아 호텔 바로 뒤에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래서 노력하면 더 좋게 사귈 수 있을지 생각하세요. 자, 노력하면 더 좋게 사귈 수 있을지. 자, 이십칠 세고요. 네, 고두스님. 좀, 어, 많이 내려놔야 됩니다. 이 두 분은. 지금, 어, 지금 꼬두스님이 지금 두 달밖에, 아까 세 달이랬죠. 세 달 만났는데 계속 지금 싸우고 지금 또 만나고 지금 하는데 성격 차이가 너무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만큼 펼쳤다라는 거는. 어, 얼마 안 됐는데 불구하고 좀 한 사람의 희생이 좀 필요하고 기다리면 희생이 고통이 좀 필요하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또 이 남자가 잘해줄 때는 또 탁 잘해, 그러니까 좀 나쁜 남자처럼 잘해줬다가 좀 감정적으로 또 잘해줬다가 어떤 날은 또 좀 못되게 얘기했다가. 아, 예, 감사합니다. 비비 일이삼칠 맞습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조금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아서 그, 거기에 대해서 지금, 어, 어, 꼬두스님이 조금 다르다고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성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분하고 만나려면 많이 내려놔야 됩니다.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사실은 좀 쉽지 않아요. 네, 성격이 지금 너무 다르거든요. 아, 그 제임스 린이 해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지금 딱 끝나버리고 여기 뒤에 분들도 많이 들어오셨거든요. 네, 근데 지금 못할 것 같아요. 음, 다음 주 일요일 세 시에 제가 다시 또 무료 상담을 하니까요. 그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꼬두스님 조금 좀 힘들어 보입니다. 이 남자랑. 네, 조금 더 만나보고 노력해보고 다시 한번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지금 부산 해운대고요. 어, 달맞이에 있는 아우라 타로샵의 오로라 타로 힐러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 거는 유튜브에 타로 상담 검색하시면 제가 팔 개월 동안 한 게 나올 거고요. 네, 매주 일요일 세 시부터 세 시 반까지 합니다. 네, 무료 상담을 해드리고 선착순으로 하고 있고요. 어, 네이버 카페 부산타로 협회를 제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또 다음 주에 뵐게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또 많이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